사무엘상 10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몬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위에 오르자 다윗은 나하스가 죽은 후에도 계속하여 우호관계를 유지하고 하눈을 위로하기 위해 특사를 파견합니다. 2절을 보면 다윗은 나하스에게 은혜를 입었기에 자신도 그의 아들 하눈에게 은혜를 베풀겠다라고 합니다. 은혜를 기억하고 기회가 왔을 때 그 은혜를 갚으려는 행동은 그 자체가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나하스가 다윗에게 베푼 은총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서로 화친조약을 맺고 도움을 주거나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다닐 때 나하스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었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나하스와 우호조약을 맺은 다윗은 하눈과도 우호조약을 맺기 위해 사절단을 보냈지만 암몬왕과 관리들은 사절단을 보낸 다윗의 의도를 의심하며 우리 도성을 정탐하여 이 나라를 정복하려고 사절단을 보낸 것이다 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은혜란 값없이 조건 없이 주어지는 선물이기에 은혜 안에서 맺어지는 관계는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 은혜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태도에 따라 그 결과는 달라집니다. 암몬은 사절단을 존중하는 외교 관계를 깨뜨리고 다윗의 사절단의 수염과 옷을 자르는 엄청난 모욕을 줍니다. 수염 절반을 잘랐다는 것은 수염 길이의 절반을 자른 것이 아니라 수염의 한쪽 절반을 자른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근동 지역의 남성에게 있어서 수염은 그 사람의 명예와 권위를 상징합니다. 수염의 한쪽 부분을 절반이나 자를 뿐 아니라 옷을 잘라 양쪽 엉덩이가 드러나도록 한 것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모욕과 수치를 안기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암몬의 왕성인 랍바 암몬까지는 무려 80km가 넘는 거리입니다. 이 먼 거리를 자신들의 국왕을 조문하기에 온 손님에 대해 이런 무례한 행동을 하는 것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다윗의 은총과 헤세드를 배신과 모욕과 수치로 갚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에 대한 선전포고나 다름이 없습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해서 나름 예를 갖추어 최선을 다해 섬겼는데 호의를 호의로 받아들이지 않고 의심하여 갈등이 커진 적이 있을 겁니다. 그냥 의심한 것도 아니라 나의 선한 의도에 찬물을 끼얹고 수치심까지 느끼게 하여 돌이킬 수 없는 관계로 증폭된 적은 없으십니까? 6절에 보면 암몬은 자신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이 저지른 행위가 얼마나 무례한 행동인지 잘 알았다면 취해야 할 행동이 무엇입니까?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암몬은 엄청난 잘못을 해결하기 위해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합니다. 힘만으로는 이스라엘을 이기지 못할 것을 알고 주변 나라에서 용병을 사와 연합전선을 이루고 전쟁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의 생각입니까? 순전히 암몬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보낸 사절들이 하눈의 엄청난 모욕을 당한 사실을 듣고도 어떤 군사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사절단에게 수염이 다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라고 지시할 뿐입니다. 다윗은 하눈의 행위가 악한 것이긴 하였지만 그의 아버지 나하스가 자신에게 베푼 은혜를 기억하며 이번만큼은 평화적으로 해결하고자 했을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보면 정중하게 사절단을 보내 다윗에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호조약을 계속 이어가며 국고도 절약하며 살 수 있는 길이 있었지만 그들은 용병을 고용합니다. 용병을 데려오면 이스라엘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다윗의 군대가 아무리 강해도 엄청난 수로 몰아붙이면 승산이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암몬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로 서야 하는지를 잘 알려줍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거나 잘못하였을 때는 겸손히 회개함으로 용서를 구할 것을 명령합니다. 나의 죄를 부인하거나 합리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와 나의 연약함을 그대로 내어드리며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인간관계 속에서도 잘못을 했을 때는 거짓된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잘못을 인정하고 정중하게 용서를 구할 때 화해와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알지 못한 암몬은 전쟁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누구입니까? 당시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한 일이 없을 정도로 엄청난 상승세에 있습니다. 더욱이 사무엘하 7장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엄청난 약속을 받고 그 왕위를 하나님께로부터 보존받는 자입니다. 감히 암몬이 대적할 수 있는 군대가 아닌 것입니다. 암몬이 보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해 싸우고 계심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암몬 연합군에 맞선 이스라엘은 요압과 아비새가 전면에 나섭니다. 요압은 12절에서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며 이 전쟁을 하나님의 전쟁이 되게 한 후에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다윗의 은총을 하눈은 모욕과 치욕으로 갚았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총으로 갚아주셔서 의도하지 않는 전쟁을 통해 다윗은 시리아 팔레스타인 지역의 패권을 쥐게 됩니다. 오늘도 다윗처럼 하나님과 이웃에게 베푼 은혜를 기억하며 아낌없이 보답함으로 선물, 은혜의 선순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비와 인애를 삶의 자리에서 실천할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하스에게 받은 은혜에 기억하며 보답하고자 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은 받은 은혜와 사랑을 이웃과 세상에 흘려보내는 자임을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사람의 선의를 왜곡하여 의심하고 갈등함으로 깨어진 관계가 있다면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상대방의 호의를 거절해야 할 때가 있다면 상대방으로 수치심을 겪지 않도록 배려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나를 대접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